안녕하세요, 이무종입니다. 오늘은 십이, 그러니까 시월 팔일 날 목요일 날 출시하는 A클릭으로 출시하는 거예요. A클릭으로 출시하는 이 일상을 바꿀 트렌디한 맛템 프로모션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어, 켰습니다. 일단 A클릭 주문으로 먼저 시월 팔일 날 하는 거고요. 일반 주문은 시월 십오일 날 본 출시를 하니까 미리 만나보시고 그리고 미리 프로모션 하시기에 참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요 제품들에 대해서 간단간단하게 우선 짚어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프로모션 구성에서는 생기톡, 설렘바디 콤부차, 그리고 심쿵바디 콤부차, 뭐 콤부차 두 가지인 거죠. 그 다음에 프로틴 두 가지, 쿠키랑 맛있는 프로틴인데요. <clears throat> 음, 이 콤부차라든가 쿠키라든가 이것들을 제 딸이라든가 아들에게 먼저 맛을 보게 했었는데 얘들의 반응이 굉장히 좋았어요. 그리고 이게 구성 네 개를 한꺼번에 이렇게 본품으로 구매를 할 경우에 증정으로 풀파워 젤리, 그 다음에 하트 충전 젤리, 그러니까 내 눈에 하트 충전 젤리랑 면역비타 풀파워 젤리가 이렇게 함께 나오는 프로모션이고요. 한 팩에 팔만 오천 원인데 이게 여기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A클릭으로 일 대일 전송해야 하며 또 A클릭은 스마트폰 접속 시에만 가능하다. 그러니까 컴퓨터는 안 되는 거죠. A클릭으로 일회성 구매 링크로 이미 사용한 링크는 재사용할 수 없다. 그러니까 한 번에 하나씩이에요. 다음에 본 프로모션은 에이비오라든가 소비자 모두 가능하다. 자, 신용카드, 카카오톡에서 신용카드 결제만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동이체는 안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본 프로모션은 구매할 수 있는 최대 수량은 열 개다. A클릭 전달받은 에이비오가 각각 열 개, 소비자도 각각 열 개, 열 개까지만 구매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하나씩 보겠습니다. 일단 어, 요거 프로틴이죠. 하루 튼튼, 영양 든든 맛있는 프로틴. 프로틴을 마시기에 참 불편한 경우가 있어요. 바, 바쁜데 막 타야 하는 경우가 있죠. 저도 아침마다 프로틴을 섭취를 하면서 몸이 참 좋아지고 또 피부도 좋아지고 이렇게 경험을 하고 있는데요. 애들의, 애들에게 저희 이제 애들한테도 타먹어라 타먹어라 라고 하고 있어요. 뭐 피부의 구성 요소이기도 하고 또 성장에 꼭 필요하기도 하고 뼈, 뼈라든가 면역이라든가 혈액이 꼭 필요하기 때문에 먹으라고 하고 있는데, 이게 타먹는 게 조금 귀찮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학교에 또 이제 타서 가져가기에는 좀 불편하죠. 그런데 수업을 하다 보면 한 삼 교시 정도 진행하다 보면 배가 고플 수밖에 없어요. 이때 바라든가 프로틴 바, 음, 이런 것들을 가져가서 먹을 수 있도록 안내를 하는데, 그래도 또 마실 게 필요한데 프로틴을 추가로 이렇게 뭐 먹을 수 있어요. 한 팩에 프로틴이 십사 그램이 들어있기 때문에 쉽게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맛도 굉장히 좋아요. 딸내미 먹어보더니 아들내미도 먹어보더니 둘 다 굉장히 만족하, 만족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안에 들어있는 걸 보면 식물성 프로틴인데 현미나 밤, 고구마, 다시마, 김, 생강, 청양고추, 쌀, 나한과, 아마란스, 브로콜리, 사탕수수, 완두, 해바라기유 이런 것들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맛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하나씩 하나씩 이제 갖고 나갈 수 있는데 여기 한 박스에 여섯 팩이 들어있어요. 여섯 팩이 들어있어서 이 초콜릿 프로틴, 초콜릿 맛 프로틴 볼 요거처럼 십사 그램이거든요. 한 팩에, 한 팩에 십사 그램인데 요거 말고 이제 또 노란색 밀당 그만 갓 구운 프로틴 쿠키가 있습니다. 요 쿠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확대를 해보면 여기에 몇 팩이 들었냐? 다섯 팩. 제가 이게 요거는 팩수가 잘 이렇게 눈에 한 번에 보이지 않아서 기억이 안 나더라고요. 어쨌건 밀당 그만이라는 게 뭐, 무슨 소리냐면 아이들한테 과자라든가 이런 걸 먹게 하기가 참 불편하잖아요. 마음이 너무 안 좋아. 좋지 않다는 거 알다 보니까. 그런데 또 간식도 필요하고 애들이 자꾸 찾으니까 가끔은 먹을 수밖에 없는데, 이런 때 그냥 이거 한 팩을 뜯어서 함께 먹을 수 있어요. 음, 글루텐도 안 들었고요. 단백질 복합 포뮬러예요. 여기에 단백질 십이 그램과 함께 사과 두 개 분량의 식이섬유가 들어있어요. 사과 두, 두 개 정도의, 그러니까 껍질채 먹었을 때예요. 껍질 안 먹으면은 사과의 식이섬유를 못 먹으니까. 그리고 튀, 튀긴 게 아니야. 오븐에 구운 거예요. 그래서 먹어보면 굉장히 고소하고 맛있어요. 이게, 음, 글루텐이 안 들었기 때문에 속 거북함도 없고, 실제로 주위에 보면 밀가루 음식 먹으면 좀 속이 거-, 거북한 분들 많거든요. 그분들한테도 드-, 드시게 해도 문제가 전혀 없는 노 글루텐이고요. 그리고 여기에, 어, 후회하지 않는 이거 말고 이제 재료, 원재료를 보면 여기 나와 있어요. 탈지유, 프락토 올리고당, 무염 버터, 살균 전란액, 그 다음에 난소화 대두 농축, 그다음에 치커리, 대두 식이섬유, 뭐 고타즈, 고, 고다 치즈, 그 다음에 아세로라 농축, 혼합제제, 그 다음에 가공유지, 우유, 계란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우유라든가 계란에 알러지가 있는 분들은 좀 조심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있죠.
또 하나는, 아, 이거 하기 전에 이거부터 해야겠다. 콤부차. 이 기존의 콤부차를 저도 이제 블로그에다가 이 포스팅을 했었는데, 콤부차 그러면 해독 주스로 많이들 유명했었어요. 그래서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이 해독된다고 해서 좋아하고, 또 상대적으로 칼로리도 적어서 좋아했거든요. 근데 그거를 조금 더 업그레이드해서 나온 거예요. 실제로 콤부차를 마시려면 굉장히 좀 까다로운 과정들이 필요해서 일반인이 저-, 접근하기가 쉽지 않았었고, 또 콤부를 만드는 이 균주라고 그러는데 균주를 갖고 있는 분들이 많지 않아요. 저희 집도 갖고 있다가 버린 지가 얼마 되진 않았는데 참 관리가 쉽지가 않거든요. 만들기도 쉽지 않고. 어쨌건 여기에 이제 몸에 유익한 유산균 십칠 종하고 또 mixed berry, mixed berry가 같이 들어있어서 콤부차가 너무 새-, 그 시다 못해 좀 새콤, 새콤한 맛이 있는데 거기에 mixed berry가 들어있어서 새콤 상콤한 이런 맛이고요. 파우더 타입이라서 굉장히 타먹기가 편해요. 어, 제 블로그에 보시면 요거 타먹는 거 나올 텐데 여기 한 깍에 스무 포가 들었어요. 스무 포가 들었고 뭐 응용 범위가 굉장히 많아요. 아무데나 이제 자기가 넣을 수 있는데 제가 프로틴 아침에 타먹을 때 거기에다 넣어봤는데 거기에서도 굉장히 어울리는 맛이더라고요. 어쨌건 맛있어서 또 이뻐질 수 있어서 이러한 재료들이 들어있어서 좋고, 여기 재료에 보면, 음, 유기농 콤부차, 콤부차는 유기농밖에 <laughs> 내가 알고 있는 게 없어요. 그 다음에 아가베 시럽이라든가 스티비올라라든가 라즈베리 농축물이라든가 블루베리 농축물, 그 다음에 딸기 과즙 분말, 홍차 추출 분말, 히비스커스 추출 분말, 라즈베리, 그 다음에 블루베리 향, 뭐 이런 아세로라 농축 분말, 그리고 혼합 유산균 십칠 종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우유라든가 대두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 나와 있었는데 여기에 이제 이번에 추가로, 아, 나와 있다기보다 미리 한번 만났죠? 본출신 십오 일이니까. 음, 이번, 이번에 추가로 나오는 게 이거거든요. 챙기톡 설렘바디 콤부차. 요, 이거는 탄산음료 계열에 들어가요. 발효를 충분히 시켰고요. 콤부차 원래 발효시킬 수밖에 없어요. 한 일주일 정도, 최소한 일주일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그리고 거기에 이제 탄산이 들어가서, 음, 상콤하게 먹을 수 있는 거죠. 피치 망고. 저는 개인적으로 망고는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데 한번 먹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가볍게 갖고 나가서 그 콜라 같은 거 대신에 이렇게 탄산음료 찾는 경우가 있잖아요. 엑스에스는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때 이거 먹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에서 한번 이번에 구매를 해보려고 합니다. 가령 오늘 같은 경우에도 피자를 먹었는데 당연히 콜라를 같이 시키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엑스에스랑 뭐 그 아쿠아 이런 같이 먹었는데, 그런데 약간 아쉬움이 있어요. 탄산, 탄산음료에 대한. 그런데 요, 그런 때 한번 먹어봤으면 하는 생각이 있어서 요거를 구매해 보려고 그러는데, 요거는 한 병에, 한 박스에 여섯 병이 들어있어요. 여섯 병이 들어있고, 그리고 망고 농축액이 들어있어요. 음, 홍차라든가 뭐 녹차 이런 건 당연히 들어있는데, 이게 유기농 콤보를 만들려면 녹차가 필요해요. 홍차도 필요하고 그거를 담궈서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 균주에다가. 그리고 이제 망고가 들어있어서 망고 맛이 또 추가되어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아세로라 농축물이 들어가 있고 유산균 들어가 있고. 그러니까 아까 분말, 분말하고는 좀 다른 제형이고 그리고 맛도 다른데, 분말은 블루베리가 중심이라면 이거 생기톡 설렘바디 콤부차 피치 망고가 중심인 거고요. 동일하게 유산균도 들어있어요. 그리고 음, 여기에는 콤부차 분말에는요, 심쿵바디 콤부차 분말에는 우유가 들어있고 대두가 들어있다면, 이거 생기톡 설렘바디 콤부차에는 복숭아랑 대두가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우유가 안 들어있는 거예요. 우유 알러지에 대한 걱정은 없겠네요. 요게 요번에 팔 일날 프로모션이 걸려 있고요. 요 팔 일날 프로모션 필요하신 분들 꼭 놓치지 않게 잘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